2024년 12월 말에 예정인 이 빨간 선으로 쭉 나와 있는 이게 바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입니다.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바로 여기 원삼 IC 또는 남용인 IC라고 하는데 여기에 개통 여부를 물어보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 빨간 선으로 되어 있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는 금년 2024년 12월 말에 예정되어 있지만은 여기 쪽에서 원삼 IC로 나오는 요 부분은 1년이 앞으로 더 넘게 공사가 돼야 된다는 사실을 알아두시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82번 국도로 연결되는 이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더 빨리 찾아온다고 그러는데 어쨌든 간에 이 세종 포천 고속도로는 우리 경제의 대동맥 경부고속도로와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경제를 불러일으킬 세종포천고속도로.